보통 스팀펑크라고 하면 떠오르는 건 하늘을 떠다니는 거대 비행선이나 증기기관, 정교한 자동기계, 뭔가 다들 낙관적이지만 어딘지 모르게 비틀려있는 도덕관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대체로 19세기 유럽의 모습을 바탕으로 합니다. 형님격의 장르인 사이버펑크가 미래를 바라본다면 스팀펑크는 과거를 바라보기 때문에 스팀펑크는 역사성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사이버펑크의 미래 기술을 예상하는 재미가 있다면 스팀펑크엔 과거 기술을 다시 생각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는 것을 넘어서 스팀펑크는 역사적 소재들을 이리저리 비틀어 과장합니다. 스팀펑크라는 용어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스팀펑크가 과장하는 대상은 증기기관, 그리고 나아가서 흔히 빅토리아 시대로 불리는 19세기 산업혁명 이후의 초기 근대사회 그 자체입니다. 예를 들어 스팀펑크 장르가 근대 초기의 기계공학을 과장한다면 증기가 뿜어져 나오는 외연기관에 기반한 자동기계들이 현대의 우리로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 미세한 나노태엽들에 의해 정교하게 구성되어서 마침내 의식을 가진 인공지능 오토마톤이 되고 기계귀족이 되어 제국의회에 출석하는 모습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사실적 역사소설이 현대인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그 시대를 고증해서 드러내는 것을 미덕으로 삼는 것과 달리 스팀펑크는 다소 비현실적이더라도 근대사회 초기의 시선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부터 상상을 시작하고 가능성을 추구합니다. 이렇듯 가지 않은 길에 대해 상상하는 부분이 대체 역사물과 겹치기 때문에 스팀펑크는 대체 역사물의 하위 장르로 정의되기도 합니다. 또한 사이버펑크엔 미래에 대한 비관적 예측에서 오는 공포가 있다면 스팀펑크에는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데서 오는 낙관적 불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19세기의 사람들이 느끼고 생각하던 세계 자체가 지금 현대인들의 세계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공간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펑크는 호러물의 성격도 가질 수 있습니다. 초기 근대는 이전 시대인 근세나 중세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야에서 변혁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전 수세기 동안 이루어졌던 변화보다 다음 몇 년 동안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바뀔 거라고 기대되는 시대였고 미신을 쫓아내고 어둠을 밝히던 발전과 진보의 시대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19세기는 아직 세계의 많은 부분이 미스테리로 남아있던 시기였습니다. 열강들은 아직 남아있는 미지의 공간에서 자원을 채취하고 전 세계를 정복한 뒤 지배하기 위해 탐험과 개척의 기치를 내걸었습니다. 북극의 북서항로와 북동항로는 대항해 시대부터 수많은 용감한 모험가들을 좌절시킨 바 있었으며 개척하는 자에게는 막대한 부와 명예가 보장돼 있었습니다. 초기 SF 소설가이자 스팀펑크 장르의 조상 중 한 명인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에서도 북극점이 소설의 최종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주인공 프랑켄슈타인은 자신이 만들어낸 괴물의 뒤를 쫓아 북극 끝까지 찾아갑니다. 남극의 내륙 지역은 당시 지도에서 비어있는 대표적인 미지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남극은 에드거 앨런 포의 아소고든 핌의 모험에서 러브크래프트의 광기의 산맥에 이르기까지 19세기 사람들에겐 기괴하고 몽환적이고 공포스러운 장소로 느껴졌습니다. 또한 남극 탐험가들은 그 자체로 인류 과학의 진보를 상징했습니다. 탐험을 통한 지식 습득을 넘어서 훌륭한 육체적 조건을 지녔던 위대한 탐험가들이 그토록 극한 환경에 내몰리는 광경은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일종의 우생학적 과학실험, 적자생존의 장으로 여겨졌습니다. 거의 광기에 가까운 과학에 대한 숭배와 극한 환경에서도 인간이 자연보다 우월하다는 확고한 믿음은 스팀펑크 장르에서도 특히나 강조되고 또다시 기괴하게 비틀리곤 합니다. 비디오게임 프로스트펑크는 혹한을 무대로 하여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와 스팀펑크 장르를 섞은 생존 게임입니다. 인류는 빙하기 때문에 멸망의 기로에 섰고 희망은 오직 증기심이라는 스팀펑크 요소, 과학의 결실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실제 역사에선 소수의 선별된 탐험가들이 북극과 남극으로 향했지만 프로스트펑크는 이를 과장해서 전 세계를 남극과 북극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적자 생존의 극한 환경에 내몰린 사람들은 곧바로 생존에 있어서 가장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데 그것은 인간성이었습니다. 아서 고든 핌의 모험에서 벌어졌던 일들이 프로스트펑크에서도 벌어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팀펑크 장르가 제국주의를 옹호하며 지나치게 낙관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프로스트펑크는 전혀 스팀펑크적이지도 않고 오토마톤 같은 것들로 스팀펑크 흉내만 내며 오히려 스팀펑크를 비꼬는 작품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스팀펑크는 무턱대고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작품들이 어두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스팀펑크가 배경으로 하는 빅토리아 시대는 분명 낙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던 시대였지만 사실 그 속에는 불안과 모순 또한 깔려 있었습니다. 교육이 개선되고 문맹이 퇴치되는 한편 아동노동이 기승을 부리던 시대였으며 세계의 중심부에 있던 귀족들이 예의범절을 발달시킬 때 세계의 외곽에서는 폭력의 기승을 부리던 시대였고 큰 전염병 유행 없이 위생과 영양이 개선되면서 인구는 크게 늘어났지만 동시에 그만큼 빈민도 늘어나는 시대였습니다. 산업혁명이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온 세상을 송두리째 바꿔버렸기에 그 어마어마한 충격의 파장을 몸소 느끼며 살던 사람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휙휙 바뀌는 세상에 한편으로는 기대를, 한편으로는 불안을 가졌습니다. 이렇듯 산업혁명 이후 매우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사회는 거대한 공장들이 내뿜는 매연과 함께 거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극단적인 대립과 모순을 드러냈습니다. 이렇다 보니 스팀펑크 장르의 작품들도 이런 대립들 중에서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 됩니다. 낙관과 불안, 어느 관점으로 세상을 보느냐에 대한 문제 말고도 스팀펑크 장르는 여러 지향점들에 따라 SF에서 판타지, 그리고 New Weird fiction에 이르기까지 느슨하고 다양하게 분류될 수 있습니다. 증기기관 기술이 훨씬 발달해서 컴퓨터가 실제 역사보다 100년 앞서 출현한다든지, 마법과 과학기술이 융합한 마법공학이 발전한다든지, 우중충한 뒷골목에서 벌레머리 가진 기괴한 인간이 나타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와 스팀펑크는 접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팀펑크가 과거 기술의 과장에 기반하기 때문에 현대인의 시각에서 본다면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기술 발전이 딱 단절되어서 그 선 밑으로만 발전할 수 있는 세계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무 이유 없이 기술 발전이 단절되고 증기기관 기술의 과장에서 오는 어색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단절의 계기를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가 메꿔줄 수 있습니다. 왜 증기기관이 발전할 수밖에 없었지? 라는 질문에 세계가 멸망 직전의 위기를 겪어서 대부분의 문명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증기기관 로스트 테크놀로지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여러 중간 기술들이 실전되었기 때문에 증기기관이 필연적으로 단절적이고 과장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음이라고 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인류 최초의 포스트 아포칼립스물도 시대가 시대인 만큼 스팀펑크적인데 메리 셸리의 최후의 인간이 바로 그렇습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와 스팀펑크의 결합은 특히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두드러집니다. 지브리 애니메이션 바람계곡의 나우시카, 천공의 성 라퓨타 모두 포스트 아포칼립스와 스팀펑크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삼천포로 잠깐 빠지자면은 일본 애니메이션은 일본 스팀펑크라는 소분류로 일컬어질 정도로 스팀펑크의 영향을 받은 작품들이 많습니다. 에반게리온으로 유명한 안노 히데아키는 천공의 성 라퓨타와 쥘 베른의 해저 이말리의 영향을 받아 신비한 바다의 나디아를, 아키라로 유명한 오토모 카츠히로는 스팀보이를 제작했습니다. 일본 스팀펑크의 특징은 대체로 밝은 분위기의 스팀펑크를 지향한다는 것인데, 이건 사실 스팀펑크 장르 전체를 놓고 보면 예외적인 모습입니다. 스팀펑크 장르의 역사적 기원은 19세기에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루어졌던 수많은 급진적 변화에 영향을 받은 것은 문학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날 SF라고 부르는 장르 또한 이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허버트 조지 웰즈, 쥘 베른, 메리 셸리와 같은 초기 SF 작가들이 스팀펑크의 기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허버트 조지 웰스는 타임머신에서 당시 극단적인 사회 계층 간의 대립과 진화론을 엮어서 인간 미래에 대해 비관적인 예측을 내놓습니다. 먼 훗날 인류는 두 개의 상이한 종으로 나뉘어 버리고 부유한 자들의 후손인 엘로이족은 순수하지만 지능이 낮으며 가난한 자들의 후손인 멀록족은 그런 엘로이족을 사육해서 잡아먹습니다. 이런 미래 예측은 19세기가 변혁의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바뀌어버린 세상에서 허버트 조지 웰스는 우물한 미래를 상상한 것입니다. 쥘 베른은 해저 이말리에서 심해를 보여줍니다. 남극처럼 아직 미지의 베일에 쌓여있던 심해로 가기 위해 쥘 베른은 당시로서는 아직 조잡했던 잠수함 과학기술 과장에서 노틸러스호를 상상해냈습니다. 또한 노틸러스호는 당시 해양 전설을 SF적으로 기묘하게 뒤틀어버린 결과물이기도 했습니다. 유럽식 교육을 받았지만 영국에 침탈당하고 있던 식민지 인도의 왕자 출신의 복숙이 네모 선장은 제국주의가 어떻게 한 인간의 삶을 뒤바꾸었는가를 나타냅니다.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은 비단 스팀펑크뿐만 아니라 모든 근대 영문학 SF 소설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앞의 두 소설과 마찬가지로 프랑켄슈타인은 우울하고 비관적입니다. 프랑켄슈타인은 갈바니즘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죽은 개구리 뒷다리에 전기를 흐르게 하면 꿈틀하는 걸 보고 당시 사람들은 죽은 사람한테 전기를 흘려서 되살리는 상상을 했습니다. 메리 셸리는 이 부분을 특히 과장했고 당시 인간 이성과 과학에 대한 맹목적 믿음이 어떤 결말을 초래하는지 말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이 소설은 인간 이성이 닿지 않은 극한의 오지인 북극에서 끝을 맺습니다. 장르로서의 스팀펑크라는 단어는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나타납니다. 스팀펑크는 1980년대 사이버펑크의 지대한 영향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1987년 케빈 웨인 지터는 빅토리아 시대를 배경으로 대체 역사 소설을 쓰던 팀 파워스, 제임스 피 블레이록, 그리고 자신의 소설들을 엮어서 최초로 스팀펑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들은 사이버펑크 장르의 조상님이었던 필립 K 딕을 마음속 깊이 존경하던 젊은 작가들이었고, 당연하게도 초기 스팀펑크는 사이버펑크의 깊은 영향을 받아 기술과 인간 간의 관계에 대한 고찰을 공유하게 됩니다.
팀 파우스의 아누비스의 문은 스팀펑크 문학의 효시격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초기 SF 문학들처럼 아누비스의 문도 음울한 뒷골목의 냄새를 풍깁니다. 시간여행이라는 소재는 허버트 조지 웰즈에게서, 당대사회의 어두운 뒷모습을 파헤치는 모습은 찰스 디킨스에게서 각각 계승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누비스의 문에는 걸어다니는 자동기계도 없고 어딘가 SF적이라기보다는 마법이 난무하는 판타지 세상에 가깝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이버펑크 걸작 뉴로맨서로 유명한 윌리엄 깁슨도 브루스 스털링과 함께 이후 스팀펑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작품을 썼습니다. 차분기관은 실제 역사에서 찰스 베비지가 설계한 증기기관 기반 계산기인데 전기가 아니라 증기를 동력원으로 해서 계산한다는 점이 매우 스팀펑크적입니다. 실제 역사에서 차분기관과 그 후속작인 증기기관 컴퓨터 해석기관은 끝내 만들어지진 못했지만 소설 속에서 해석기관은 1824년 대성공을 거뒀고 이는 곧 증기기관 컴퓨터의 대량 생산으로 이어졌습니다. 에니악이 1946년에 출시되는 걸 생각해보면 실제 역사를 100년도 더 앞지른 것입니다. 튜링 완전을 만족하는 컴퓨터가 19세기 초에 대량 생산되었기 때문에 정보혁명이 앞당겨지는 등 역사는 크게 바뀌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상상 가능하지만 실제 역사보다 고도로 발전한 증기기관 기반의 대체 역사적 빅토리아 시대는 이후 스팀펑크의 프로토타입이 되었습니다. 원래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뭔가 살짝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 스팀펑크의 영향을 받은 최근 작품 몇 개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단편집 당신 인생의 이야기에 수록된 72글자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는 조금 다른 과학법칙이 작용하는 빅토리아 시대를 배경으로 한 스팀펑크 소설입니다. 테드 창은 이 소설에서 고대의 유대 골렘 설화와 이름 숭배, 중세의 호문쿨루스 설에서부터 이어지는 전성설과 현대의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한데 섞어서 인간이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스라그 연대기로도 불리는 차이나 미에빌의 이 소설 시리즈는 스팀펑크의 마법과 러브크래프트를 섞은 듯한 기괴함을 보여주는 판타지지만 현실보다 더 냉혹하고 영웅은 없습니다. 소설의 배경인 뉴크로브존에는 개구리 인간도 살고 머리가 벌레인 인간도 살고 새 인간도 살고 뮤턴트도 살고 인공지능도 살고 나무인간, 도시의 한편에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초고층 아파트들의 마천루가 있고 다른 한편에는 역겨운 오폐수가 흐르는 슬럼과 게토가 있습니다. 보통의 스팀펑크가 서구를 배경으로 하는 것과 달리 동양을 배경으로 하는 스팀펑크도 있는데 이걸 실크펑크라고도 부릅니다. 켄 리우의 단편집 종이동물원에 수록된 즐거운 사냥을 하길이 바로 그런 소설입니다. 요괴의 시대가 저문 뒤에 19세기 영국령 홍콩을 배경으로 하는데 넷플릭스 러브데스 로봇이라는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에피소드 중 하나로 영상화됐으니까 넷플릭스 구독하고 계신다면 시간 날 때 한번 보세요. 저는 엄청 재밌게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스팀펑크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